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지난 시간 동안에 이 낙폭이 너무 커서 오늘자 시장이 올라오면서 빨간불을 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변동성에도 이겨낼 만한 그런 종목들을 미리 옥석 가려두시고 정리가 들어가야 되는 애는 정리를 하시고, 요런 거 지켜보고 매매를 하려고 하신다면은 이런 매수 타이밍을 노려봐야 되는 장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자, 과거에 물리셨던 분들도 내가 지금 나올 수 있는 탈출 가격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 자, 일단은 추가적인 상방이 예측이 되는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아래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화제약에 대해서 이 주봉상의 움직임을 보자라고 했을 때, 자, 여기 시세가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빠지고 나서부터의 이 캔들의 움직임을 확인을 해보게 된다라면요. 먼저 첫 시세가 생기면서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죠. 그러고 나서 주가 조정 이후에 두 번째 상승봉으로 정고점을 뚫어내는 고점을 형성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반등이 나올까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꺾여버렸거든요. 꺾여버린 이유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 헤드앤숄더 패턴에서 똑같이 맞아 떨어지는 돌파가 한 차례 나오는 이 봉우리 하나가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봉우리는 양쪽 어깨를 동일하게 맞고 빠졌기 때문에 이걸 뚫어내지 못하고 힘이 빠져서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조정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움직임을 볼까요? 자, 요렇게 당겨서 보게 된다면은, 자, 여기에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최고봉의 머리가 형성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보면은 이 왼쪽 어깨라고 볼 수 있는 애가 지금 13,100원대 동일한 가격대가 있고요. 그 이전 봉캔들, 과거에 머리의 역할을 했었던 봉캔들의 어깨 구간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가격대 라인은 충분히 뚫어내줬고 더 상승된 봉까지 위치해 있다라고 한다면은 더 뭐예요? 반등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자, 아래에 있는 거는 충분히 돌파가 나왔고, 그러고 나서 해당 지지가 나오게 됐을 때 지금 움직임이 15,000원에서 16,000원 사이. 그러니까 새롭게 형성하는 이 봉캔들 있죠. 이 헤드앤숄더를 맞고 떨어져야 되는 가격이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돌파까지 만들어낸 거예요. 그럼 뭡니까? 과거에 맞고 떨어지던 움직임이랑 완전히 달라진 거죠.
돌파를 확인을 했고 지금 지지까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 아래 15,100원대 라인을 터치가 나오고 말아 올린 상태에서 16,000원대를 뭡니까? 추가적으로 뚫어낸 자리에 지금 현재 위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뭐예요? 이번에 지지를 받는 이번 주간, 그리고 이 흐름이 지지만 유지된다 해도 연결적으로 반등이 튀어나올 수 있는 다음 주간, 이제 머지않아서 이게 한번 폭등, 갑자기 급반등, 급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자리에 놓여 있는 걸로 우리가 과거의 흐름과는 다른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일봉상으로 돌아왔을 때 지금 현재 돌파해 주려고 하는 흐름들을 조금 더 자세히 당겨서 보게 된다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17,000원대를 뚫어내지 못하고 계속 가격 테스트를 해주고 있지만, 보면은 이게 바닥을 딛고 본캔들도 맞지만 아래 바닥을 딛고 요렇게 상승하는 이 저점 라인들을 빠르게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아래 5일선의 지지도 받아 있지만 현재자에서 가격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신규 매수도 섞였을 거고 과거에 물렸던 물량도 같이 섞여 있을 거고, 그럼 뭡니까? 결국 여기에서 크게 도망가거나 털어버리지 않고 가격 테스트라던가 저점은 계속 높여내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엔 이 가격이 지켜내주는 가격이 될 것이다. 그래서 17,000원에서 지지봉 캔들부터 해서 이런 상승봉이 나오게 되는 거고, 자, 오늘자 아직 오후장 장중이에요. 그래서 이 흐름들이 오늘자에서 만약에 마감이 16,700원, 17,000원대라고 한다면은 자, 내일자부터 해당 자리는 지지가 나오게 되겠죠. 아니면 현재 자리에서 마감을 친다 하더라도 내일자, 그러니까 그 다음 캔들 봉에서 한 4, 5%만 반등이 나와주고 마무리를 친다 하더라도 이 자리가 바로 지지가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빠르게 올라오는 이 폭 자체가 몇 퍼센트 차이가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대략 마음 편하게 한 17,000원대에서 지지 캔들이 유지될 수 있는 자리가 나오면은 자, 여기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될 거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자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해당 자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속 지켜보셔야 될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되겠고, 본격적인 돌파가 나오면서 자, 월봉에서 지금 계속 소화를 못했었던 가격이 18,000원이잖아요. 근데 요거 이번에도 한 차례 돌파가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과거에도 윗꼬리를 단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돌파가 나오고 윗꼬리를 달기 이전에 우리가 이 돌파 본캔들 몸이 찼을 때 매도 전략을 잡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윗꼬리 달기 전 올라오는 최고가까지 어디까지 얘가 올라올 수 있는지 그 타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가격 전략을 발송을 도와드릴 겁니다. 010-4407-6279번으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명 대화제약에 대한 사인 오면은 목표 가격 도달 이전부터 문자로 발송 알람이 나가거든요. 그럼 그거 확인하고 가격대로 걸어두시고 거기에서 수익 실현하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자, 최근에 말씀드렸던 대진첨단 소재 보잖아요. 그러면 3월 21일자 제가 여기 대놓고 추가 매집으로 만든 세력들의 물량 평단가는 12,000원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분석을 해드렸죠? 자, 여기 가격이 공모가가 9,000원이다. 공모가가 9,000원인데, 자, 여기에서 가격이 10,000원대까지 빠지면서 물량을 더 사준 그런 매집의 흔적들이 여기에서 곳곳에 포착이 되기 때문에 이 평단가가 지금 12,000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가격 사인이 어떻게 나갔습니까? 12,000원대 가격은 이 17,000원대에 이틀간에 걸쳐서 매도 중이니까 평균 매도 단가 고려해서 17,000원 이상부터 걸기라고 요렇게 21일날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 여기 5일선에서 지지 확인하는 자리가 25일날 나왔고요. 그리고 26일에 거쳐가지고 25일에 가격 매도하는 거 체크 들어갔고 가격 말아 올렸으니까 자, 여기에서 17,000원 이상 제시를 드리고 윗꼬리 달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여기 26일자 영상, 26일자 영상에서도 2차 물량이 있다. 남은 물량이랑 더 높은 평단에 들어온 2차 매도 물량은 이 가격에서 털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자리를 봐드렸던 라인이 자, 여기 15,000원대 가격에 지지가 유지가 되면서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설명드리고, 자, 보시면은 27일자에 저가가 14,920원, 요 15,000원 초반대까지 결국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또 2차 슈팅이 나왔죠. 2차 슈팅에 추가 물량이 들어온 가격은 14,000원대다. 그래서 매도하려는 요 작전 물량은 시초가부터 7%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 18,200원의 전량 매도가 들어가자. 자, 요때 전날은 5일선 지지받고 분봉상 시가 이탈 안 나오고 한 차례 더 반등 가능하다. 오후장에 한 번 더 살펴드리고, 자, 오전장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시초가 7% 뜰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돌파와 눌림이 평균 가격과 함께 18,200원대 자리를 표시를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확인을 하셨어도 한 1시간 정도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 그 시간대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단타하는 것처럼 그렇게 확인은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 같은 가격대를 예측을 해서 발송을 도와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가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끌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종목마다 윗꼬리를 자주 달아줬으니 윗꼬리 매도 대응이 필요한지, 그리고 하루하루 지켜주는 가격대까지 모두 세밀하게 분석이 들어가서 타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최고가에 가까운 근사치의 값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거 좋아하시다 보니 대략적으로 요 가격대쯤이라고 알려드린 것보다 확실하게 한 가격 콕 집어가지고 알려드렸을 때 이 가격을 확인하고 대응을 하다 보니 아, 내가 이 대략적인 가격으로 감을 잡아서 팔아 해서 수익 실현을 더 크게 못했다 하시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마다의 분석과 접근법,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베스트의 타점을 공유를 드리다 보니 요거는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문자로서 가장 빠르게 세밀한 타점 전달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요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고 010-4407-6279번 보이시는 번호 있죠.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만 남겨주시면 조금 더 실시간에 세밀하고 최고가에 가장 가까운 가격대를 공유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문자 보내는데 시간 오래 걸리지 않고 어렵지 않잖아요. 지금 영상 잠시 일시정지 버튼 눌러두시고 문자 한 통 보내고 연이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말씀해드리든 유튜브에서 요런 종목 움직임 한번 체크해봅시다 라고 설명드렸던 애들 중에서 타점이 정확하게 돌아온 애한테 이렇게 바로 사인이 나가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3월 21일 금요일자에 보면은 글로벌 텍스프리, 요게 3월 11일 한 12일 요쯤에 말씀드렸던 요런 거 관심 종목입니다 라고 설명드렸던 종목인데 타점은 21일 날 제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보면은 11일자의 타점에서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동일하게 시가부터 출발을 해서 고가까지 오늘 움직임이 한 8% 수익을 먹을 수 있었는데, 자, 21일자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보세요. 21일자의 캔들, 자, 요거를 지워야 될 것 같네요. 자, 요때 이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 들어갔을 때, 자, 시가에서부터 눌린 구간인데 전일 종가까지라고 제시가 도와드렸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동일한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도 자, 8% 유튜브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거, 이것도 수익 잘한 거죠. 하지만 13%로 수익 탁률은 높여내고 그리고 뭐예요? 보유 기간은 더 줄여낼 수 있는 거죠. 요런 눌림목 기다릴 필요가 없었던 거. 그게 바로 중요한 게 타점이에요. 보시면은 전일 종가 4,300원 부근의 매수, 왜? 박스에 이렇게 박스를 형성될 수 있는 이 가격에 하방에서 지지 반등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박스 상단까지 먹을게요 라고 했는데 오후장에 보니까 수급의 유입이 좋아가지고 요 전고점 이상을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홀딩하고 딱 9시 개장이 힘이 세니까 요거를 한번 노려봅시다 라고 설명드려서 자, 오늘 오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이상 4,900원 전량 매도 제시를 도와드리고 최고점 가격 얼마? 4,970원까지 갔으니까 4,900원 이상 수익 충분히 발생됐죠. 그래서 제가 누차 영상에서 보다 세밀한 가격 전략 타점을 공유 드릴 수 있는 거는 문자가 가장 빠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린 게 많은데 우선적으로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신 종목 위주로 매일매일 선별을 해서 찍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7개나 8개 영상이나 이렇게 꽤 많이 찍어드린데도 불구하고 모든 종목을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문자는요, 제가 이미 이런 관심 종목이라던가 종목들 말씀드렸던 걸 쫙 세팅을 해놓고 매일매일 장 전부터 장 마감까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가 뜨나 뭐가 뜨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서 시세를 매일 이렇게 한 번씩 돌려보는 게 그냥 습관이에요. 그래서 눈에 바로바로 보이는 거 바로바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종목은요, 대응이 너무나도 쉽기 때문입니다. 셀비온도 동일하게 그렇게 설명드렸던 이유도 샀다 팔았다 먹고 팔고 또 타점 오면 또 먹고 이러면 뭐예요? 시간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빠르게 이게 수익까지 고가까지 도달할 수 있는 타이밍을 먹는 거다. 그러면 수익도 확정을 지을 수가 있고, 그럼 뭐예요? 현금 확보가 빨리 되니까 또 종목 다른 걸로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것도 먹고 공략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상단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요렇게 정확한 타점이 온 애들을 당일 매수, 매도, 홀딩, 타점 전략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럼 여러분들은 수익 먹으시고 저한테는 영상에 꼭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이렇게 링크 공유하기까지 해서 아, 요거 좋더라 이렇게 입소문까지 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서로 윈윈 할 수 있으니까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